뭐가 죽었냐고요? 오늘 오늘 룰렛 오늘 수치심사 당할 예정.
이초홍 유튜브.
어, 설명드리자면 꽝, 대박수, 원하는 한 줄 대사 읽어주기, 어, 삼 분 동안 돈을 읽어주기, 원하는 포상권, 그다음에 삼 분 동안 뒤에 한 글자 정해준 거 책, 뭐 예를 들어서 양, 규 등등, 원하는 알람음 녹음, 제일 이제 낮은 게 친필 편지, 이렇게 있습니다. 저 손편지 되면 미국으로도 보내주시나요? 아, <laughs> 보내줘야죠. 이 트윕으로 하는 슬롯은 저도 해본 적이 없어서. 개새끼야 똑바로 안 하냐?
룰렛 다 숨졌다.
그거 투네이션이잖아요. 이게 내가 지금 걱정되는 게 이게 지금 중간에 잠깐 멈춰야 되나? 이게 너무 많이 쌓이면은 내가 이걸 감당을 못할 것 같아서
한 달 가차비 여기다 박았습니다.
<laughs> 중간 일 분 동안 열어보고 생각해보면 될 것 같다고? 아 그래요? 그러면 저 오 분만 열어보자. <clears throat> 와 뜬다. 뜬다 뜬다. 죄송해요. <laughs> 대박수 개꿀잼. 아! 벌써 나온다고? 오늘 한줄 대사 이거 오 퍼센트인데 왜 벌써 나와? 오 퍼센트면 개해자라고요? 근데 대신 친필 편지가 영 점 영일이에요. 개... 아! 에반데? 저거 낮은데? 진짜 사기치지 마세요 님들. 아니 원하는 포상권 사 퍼센트라고. <clears throat> 조금 바꿨다. 아! 아! 저거 삼 퍼센트인데? 십일 분이니까 잠깐 닫아 놓을게요. 아 지금 너무 밀렸어. 개에반데 진심. 아! 어? 아 이거 실화야? 아니 저거 영 점 구구구라고. 아 개에바네 진짜로. 아니 씨발 오 분 동안 대체 얼마나 밀린 거야. 지금 삼 분 정도야지. 잠깐 켰는데 나 이거 죽어.
죽을 것 같지만 수금은 달달하다.
감사합니다. 룰렛 안 꺼졌다고요? 어쩐지 계속 나오더라 씨발. 두둥-탁. 아, 배때지 아파 씨. 아니 배때지 아파. 에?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세요. 이분 사기치네 님들. 저분 이상해요. 저분 했어요 님들아. 영 점 구구구짜리 두 개 뽑았어요. 그러네, 그 와중에 사꽝이네. 아! 갱비님! 지금 해야 되는 게 원하는 한 줄 대사 하나 두 개, 그 다음에 삼 분 동안 무슨 한 글자체 하나, 알람음은 뭐 방종하고 남겨주시면 되고, 삼 분 동안 돈 읽기 두 개, 포상권 네 개.
대견.
돈에 읽는 초홍 시작.
돈에 읽는 초홍 시작. 야, 투수, 애교 나올게. 모임에 뀨. 그럼 돈에 읽는 거 끝나고 바로 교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바로
삼 분 동안.
대사 뽑은 것보다 이게 더 이득인 것 같은데 키키으.
대사 뽑은 것보다 이게 더 이득인 것 같은데?
교체하실 때 포상권 써도 됩니까?
일단 써보세요. <clears throat> 원하는 한 줄 대사, 원하는 포상권들 빨리 써보세요.
는 거죠? 크크루틀리.
뭐야 이게! 아, 씨. 아, 다른 분들 빨리 해주세요.
아이고, 뭐 이번에도 못 피했는데.
빨리 줘, 빨리 후딱 끝내버리게 제발. 목소리 깔고 대체 왜 사는 거야? 그냥 죽어 제발. 뿔 뭐야? 아이, 사자 귀염 뿔. 사자 기운이지? 귀염은 뭐야? 응? 하, 반갑다 뀨.
포상 하나 더, 입 좀 다물어줄래? 너랑 같은 동생 마시는 것도 싫어서 죽겠거든.
그런 말투 그, 그런 그런 거 좋아하냐 뀨. 왜 그러나 뀨. 그거 대, 돈에 읽어주는 거 아니다 뀨.
조금만 더 커엽게 큐체 해주시겠어요? 히히으.
그러면 초홍이가 더 열심히 해보겠다 뀨. 큐큐큐큐. 뭔가 너무 힘들다 뀨.
아 그래 이 느낌이지 만족.
큐발 짜증난다 뀨. 씨발 왜 삼 분을 했는지 모르겠다 뀨.
여러분 돈 벌기가 이렇게 힘듭니다.
아직 삼 초 남았다. 이 큐 큐.
우리 누나가
노예야 뀨. 가까이 오너라 뀨. 울어라 뀨. 발 좀 핥아보라 뀨.
룰렛 다 돌리고 제 찍어주기 물결표 채 다 하려면 아마 거기 맛집이네.
어땠느냐 뀨. 씨발.
룰렛 마렵다.
오자마자 뀨뀨 거리시더니 이젠 신기한 거 하시네요.
룰렛 오 분 돌리고 상품 정산까지 삼십 분 걸림 대충 여덟 배네.
휴, 정산 십 분짜리 정산을 십 분짜리 정산을 씨발 삼십 분 만에 했다. 했다! 본인이 한다 했잖아요. 맞아요. 왜 한다 했지? 다음에는 더 다양한 거 넣어가지고 확률 다 더 조절해야겠다.
인생 망사 약발망한.
아 손편지 받고 싶은데 한 십 번만 더 돌릴까?
이제 열 번이 스무 번이 되는 거지.
원래 천장 없는 가차가 제일 무서운 법인데.
내일도 보러 와줄 거지? 기다릴게.